아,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. 뭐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진 요즘 같은 때 아마 생활고를 겪는 분들에겐 더 혹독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추위에 떨고도 심지어 목숨을 잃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복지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해 안타까운 일들은 뉴스에 나와선 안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교육하고 또 보살피는 분들이 있다고요. 이 조정민 씨가 화성시 송산면을 찾아가 그분들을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.
화성시 자체 예산을 세웠어요. 장수수당. 만 팔십 세 이상 올해 삼십팔 년생 생신인 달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되세요. 수당은 매월 삼만 원씩 시 자체 예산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요거 잊지 말고 삼십팔 년생이 있으시면 지역에 홍보 부탁드릴게요.
새로워진 화성시의 복지제도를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. 오늘은 송산면 천등일리 주민들을 위해 천등일리 마을회관에서 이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. 먼저 찾아가는 복지 안전 힐링 교실, 왜 만들게 됐고 어떤 프로그램인지 신건규 송산면장에게 물어봤습니다.
오늘 같은 프로그램을 하게 된 동기는요, 농촌 지역의 그 복지 인프라가 연약해, 연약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뭔가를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작년 십이월 달부터 금년 이월 말까지 해놓은 프로그램인데요. 건강 상담, 복지 상담, 그리고 안전교육, 심폐소생교육, 치매교실 이렇게 저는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삼십오 개 마을을 대상으로 하고 할 예정입니다. 오늘같이 주민의 호응도가 높으면은 앞으로도 전 찾아가는 복지 프로그램을 전 개발해갖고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 갖고 있어요. 면에서는.
이른 시간부터 온 마을 어르신들이 마을회관에 모여 계셨습니다. 오늘 프로그램은 총 세 가지로 진행이 되는데요. 그중 첫 번째 수업, 소방안전교육이 시작됩니다.
마도면에서 할머니 한 분씩이 두부 다 돌아가셨어요. 과태료 분대는 얘기를 들으셔갖고. 자, 소방차가 한 대가 오든 열 대가 오든 소방차 오는 거에 대해서는 과태료가 나가지 않습니다. 이거 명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. 내 실수로 불이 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과태료가 나가는 거죠. 겁나실 거 없어요. 전화하시면 됩니다. 내 집 번지수가 기억이 안 난다. 밭에서 일하실 때 밭 번지수 알고 계신 분은 거의 안 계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? 가장 가까이 있는 전봇대를 찾아가세요. 그래서 맨 위에 한 줄, 그 밑에 한 줄 해주시면 그 집원 번지수가 나오는 겁니다.
먼저 농촌에서 자주 일어나는 화재 사고의 예방 그리고 대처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시고요.
사람마다 주민번호가 있듯이 전봇대도 고유번호라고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경찰에 신고할 때 일일구에 신고할 때
심폐소생술 교육도 진행이 됩니다.
어, 한 해에 응급실 문턱에도 못 가보고 심장 정지로 죽는 사람이 삼만에서 삼만 이천 명입니다. 감이 안 오시죠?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할 때 운동장에 꽉 찬 거 보셨죠? 거의 삼만 오천 명 들어갑니다. 자, 한 해에 그만큼이 심장 정지로 돌아가시는 거예요. 가슴이 만나는 정중앙이라고, 여기가 심장 위치예요. 어르신들 심장이 여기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손바닥을 피시면 여길 가슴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. 딸깍딸깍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. 그럼 오 센티미터가 들어간 거예요.
교육 후 일 대일 개인 실습도 이루어지는데요.
손 위치는 상관없으세요. 오른손으로 하셔도 되고 왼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장 위치를 이 손꿈치로만.
이렇게?
네. 네. 그리고 상체가 쭉 올라오시고. 네.
이렇게 일 교시가 끝난 후 이 교시는 개별 건강상담 그리고 복지상담이 진행됩니다. 평소 복지제도에 대해 잘 알지 못하거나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웠던 어르신들이 특히나 좋아하셨는데요.
체크해 보려고요.
그래요. 지금 당, 약은 현재 드시는 거 있으세요?
예. 혈압약 먹고 있어요.
아, 혈압약.
음.
혈압이 있으면 당뇨도 올 수 있는 건 아시죠? 신고하려고 해요, 당이. 예, 그래서 한 번씩 체크해 보셔야 돼요. 지금 백십구, 어머니는 지금 백사십 미만일 때는 무작위로 아주 정상이니까 당은 아직 괜찮으시고요.
이렇게 한 시간이 훌쩍 지나고 마지막 삼 교시 힐링교실, 레크레이션 시간이 됐습니다.
김밥을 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김밥을 펴야죠. 시작! 펴, 펴, 짜, 짜, 눕, 눕고, 짜, 짜, 말고, 말고, 짜, 짜, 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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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펴고, 짜, 덮고, 짜, 말고, 짜, 썰고, 짜, 펴고, 덮고, 말고, 썰고, 먹고, 짜.
자칫 무료할 수 있는 농한기를 맞아 온 마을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었던 시간. 우리 어르신들은 어떠셨나요?
있어요. 어, 이제 구정만 세면은 벌써 일이 시작돼요. 돼갖고 포도 수확 다 끝날 때, 끝나면 방학이지요.
그러면은 겨울에는 농사를 못 짓잖아요.
예.
겨울에는 보통 뭐 하세요, 어머니?
아, 마을회관에 내려와서 어, 일주일에 두 번 기체조도 하고 또 동네 분들 모여갖고 놀이도 하고 <laughs> 그렇게 시간을 보내요.
그러면은.
따뜻하고 좋잖아. 그래도 이제 저 소방교육 받고 뭐 모든 건강에 대해서 또 나와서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그러는 게 시골에서 살면서도 자부심이 느껴요.
이제는 우리가 만일에 쓰러지고 이제 노인네가 되다 보니까 쓰러지거나 그러면은 전 예방 차원에 그러면 알았고 아주 너무 좋았어요. 예.
아주 유익하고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누군가가 리더가 있어서 같이 이렇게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많이 마련하면 참 노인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세상을 위해 화성시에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올 한 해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작은 불씨 하나가 큰 화재를 만들죠. 또 응급조치를 할 줄 몰라 소중한 목숨을 앗아가기도 합니다. 이렇게 몰라서 놓치게 되는 일들이 참 많은데요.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다시 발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이 행복한 마을 만들기 프로젝트라 그래요, 이름이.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안전하고 건강한 우리 마을 만들기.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마을 또 내 안전 지켜야겠죠. 이 화성시 송산면에서 있었던 행복한 마을 만들기 프로젝트 현장, 조중민 씨와 함께.